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야이!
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최근 전 프로 선수들이 모여 농구를 하는 뭉쳐야 쏜다 예고편에 승부조작으로 농구계에서 퇴출당한 강동희 감독이 출연하는 장면이 공개되며 거센 비난을 받아 결국 통편집하게 된 일이 있었죠. 그만큼 승부조작은 스포츠계에서는 몇 년이 지나도 절대 용서받지 못할 행동인데요. 한참 잘나가다 못해 결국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선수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한창 잘나가다가 승부조작으로 영구 퇴출되어버린 선수 탑 쓰리에 대해 알아볼게요. 삼 위 박현준. 데뷔 후 단 일 승도 하지 못한 그저 그런 선수였지만 팀을 옮기자마자 포텐이 폭발, 무려 팀의 에이스로 등극해버린 야구 선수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엘지 트윈스로 이적한 투수 박현준이 그 주인공인데요. 박현준은 이천십일 시즌 십삼 승의 평균 자책점 사 점 일팔을 기록, 당시 부상으로 빠진 엘지의 원조 에이스 봉중근의 빈자리를 채우고도 넘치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죠. 혜성처럼 등장한 에이스 박현준에게 열광하며 다음 시즌을 기다리던 엘지 팬들은 야구 시즌도 아닌데 뜬금없이 뉴스에서 그의 이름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승부조작 기사였죠. 그의 이름이 처음 거론될 때만 해도 본인은 승부조작과는 절대 무관하다고 주장했고
이번 사건 전혀 관계없지?
네, 관계 없습니다.
그래, 열심히 하자.
네.
이런 유명한 영상까지 촬영했는데요. 계속되는 조사 끝에 그는 결국 첫 이닝 포볼을 던지면 수백만 원을 주는 방식의 승부조작에 가담했음을 시인했습니다. 가담한 적 없다던 그의 말만 믿고 있던 팬들은 억장이 무너져 버렸죠. 그도 그럴 것이 사천삼백만 원이던 그의 연봉이 일억 삼천만 원으로 상승할 만큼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던 그가 겨우 몇백만 원에 눈이 멀어 조작에 가담했기 때문인데요. 케이비오 상벌위원회는 박현준과 그와 함께 조작에 동참한 김성현에게 영구제명을 선언했고 그는 다시는 한국 야구판에 발을 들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이후 나 같은 선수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된다는
저 같은 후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참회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 신인 오리엔테이션 때 부정방지 교육 강사로서 활동하기도 하는 등 자신의 행동에 진심으로 반성하고 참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제발 나처럼 되지 말라, 나보고 좀 느끼라고를 후배들에게 알리고 싶다는 박현준. 조금만 더 일찍 깨달았다면 팬들과 본인 모두 행복했을 것 같아 아쉽기만 하네요. 이 위 최성국. 리그 우승, 리그컵 득점왕, 국가대표 승선, 한일 올스타전 엠브이피, 축구선수로서 쌓을 수 있는 최고의 커리어를 쌓으며 리틀 마라도나로 불린 최성국. 고등학교 시절부터 신문에 이름이 오르내릴 만큼 빼어난 재능을 보였다고 하죠. 울산, 성남, 상무를 거치며 K리그 내 입지를 다진 최성국은 이천십일 년 수원 삼성으로 이적하며 십 번이라는 번호와 함께 일주일 만에 주장을 맡을 만큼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았는데요. 그러나 반년 만에 그 기대는 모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K리그 승부조작 사건에 연루되었기 때문인데요. 끝까지 결백하다고 주장하였던 그였지만 자진신고기간 마감 하루 전에 가담했다는 사실을 시인하고 자진신고했습니다. 심지어 돈은 받지 않고 모의에 참여만 했다는 그의 말과는 다르게 다른 선수들에게 조작을 소개하는 브로커 역할까지 했다는 사실까지 드러나죠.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그에게 영구제명 처분을 내렸고 그는 반성하고 회개한다는 태도를 보였는데요.
아,
아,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만요. 잠깐만요. 다시 한 번만요.
예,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앞에서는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던 그가 뒤에서는 편법을 이용해 해외 이적을 도모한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논란은 일파만파 커졌습니다. 그러나 피파에서 승부조작에 의한 징계를 피해 외국으로 도망가는 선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발빠르게 대응해 제동을 걸었고 그는 축구계에서 영영 쫓겨나게 되죠. 그는 그 이후로도 음주운전으로 적발되기도 하고 각종 인터뷰에서 뻔뻔하게 자신이 억울하다며 복귀하고 싶다는 의사를 드러내면서 팬들의 남은 정마저 깔끔하게 털어냈습니다. 마지막 수단으로 유튜브 채널까지 만들며 복귀를 꿈꿨지만 냉랭한 반응 속에 자취를 감춘 그, 다시는 뻔뻔하게 축구를 거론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일 위 마재윤, 마에스트로. 단 네 명에게밖에 허락되지 않은 본좌라는 칭호, 스타의 신, 전설, 선수에게 붙을 수 있는 모든 수식어를 섭렵하며 아직도 역대 스타리그 상금 순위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선수가 있죠. 아마 주제를 들으시자마자 이 사람을 생각하신 영순이 여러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주작이라는 단어를 탄생시킨 장본인이자 모든 스포츠 승부조작 논란의 시초가 된 마재윤입니다. 칠십 퍼센트가 넘는 말도 안 되는 승률을 자랑하며 압도적 포스를 풍기던 그가 김택용에게 삼 대 영으로 충격적인 패배를 한 뒤 무적 같았던 폼이 급격히 하락하기 시작하더니 몰락의 길을 걷기 시작하죠. 그러던 와중 e스포츠에 승부조작이 판을 친다는 소문이 퍼지는데요. 경기력이 눈에 띄게 떨어진 마재윤이 승부조작의 강력한 용의자로 떠올랐지만 심증만 있을 뿐 물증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믿고 있던 팬들의 눈에 들어온 것은 개인리그 우승까지 한 마모씨가 검찰에 불구속 입건되었다는 뉴스. 마모씨가 누구냐고 의문을 가질 것도 없이 우승을 한 마씨 프로게이머는 마재윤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단순한 게임에서 이제 막 e스포츠로 거듭나고 있는 도중에 터져버린 지상파 방송 삼 사의 메인 뉴스까지 장식해버린 승부조작 사건. 이로 인해 수많은 대기업의 스폰과 예정되어 있던 계획이 모두 취소돼버리며 e스포츠의 발전을 퇴보시켜버리게 되었죠. 재판을 거치면서 단순히 승부조작범이 아니라 다른 선수들을 승부조작에 끌어들인 브로커임이 드러났습니다. 그가 케스파로부터 영구제명당하며 그의 찬란한 기록을 말소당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죠. 하지만 그 이후로도 뻔뻔하게 아프리카 티비에서 스타크래프트로 개인 방송을 진행하고 자신의 억울함을 어필하는 인터뷰를 하기도 해 많은 관계자와 팬들을 분노케 하기도 했는데요. 팬과 리그가 없었다면 일개 방구석 게이머였을 본인에게 프로게이머라는 어엿한 직업을 안겨준 e스포츠계를 퇴보시켜버린 마재윤. 역대 최악의 주작범이라는 별명이 전혀 아깝지가 않네요. 승부조작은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정신인 공정성을 훼손시키는 동시에 열렬하게 응원하는 팬들을 속이는 최악의 행위라고 할 수 있죠. 그들이 잘하는 스포츠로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기꺼이 돈을 내고 응원해주는 팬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겠죠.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